오늘은 제 작업실 주변에 있는 소품샵들에서 작업실을 꾸밀 물건들을 사러 갈 겁니다.
I never thought I had a chance. Seems so sure of what you wanted. I guess everybody's looking to disappear. You're the only road I can see from here. And I don't mind it getting and snowing, 'cause I've been doing a lot of thinking since we split. Said a lot of things when I didn't know shit, and I should've loved you more, that's the truth of it.
제가 어마어마한 곳을 발견했어요. 이거는 만 원이에요?
네, 화분값만 받는 거예요.
득템! 저 이거 하나 주세요.
네.
<laughs> 사장님 내일도 계시나요? 아 진짜요?
어, 근데 만 원을 쓰고 써놓고 갔어, 지금 보니까.
아 진짜요? 어, 여기.
뭘 잘못 써온 거예요, 지금 뭐가 어디 줄센 듬뿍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일주일에 두 번 정도.
짠! 이제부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제일 이제 까지 않아도 되는 이 물건. 이제 앞에 영상에 보셨듯이 만 원. 화분값도 안 되는 만 원에 가져왔습니다. 잠시만요. 식물부터 꺼내볼 건데요. 아까 구매했었던 코코넛에 들어있는 식물이에요. 짠! 이름이 뭐였지? 잠시만요. 얘가 내 글씨를 못 알아보네. 짠! 새로운 친구. 두 번째 친구. 이전 작업실은 제가 초반에 인테리어에 투자를 많이 했었어요. 테라스에 막 천장도 설치하고 그랬는데 전체적인 공사도 했죠. 바닥도 막 예쁜 마루도 깔고 했는데 나올 때 보니까 남의 건물에 돈을 쓰지 말자라는 교훈을 얻어서 우리 작업실 천장은 이렇게 약간의 안타깝지만 제가 소유할 수 있는 물건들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어요. 전에는 타투를 처음 하면서 이전 작업실이 제가 처음으로 제대로 오픈을 했던 스튜디오였거든요. 그래서 욕심이 되게 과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작업실은 사면이 유리, 통유리였어요. 여기 작업실은 지금 겨울엔 딱 들어오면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거든요. 근데 거기 작업실은 여름에는 그거 아세요? 이빨이 차가울 정도로 뜨거운 거? 투자한 거에 비해서 제가 이제 나왔을 때 가지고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이번 작업실은 잘 되어 있는 건물에 들어와서 저의 물건들을 제가 만족할 만한 것들로 채워나가기 시작했어요. 두 번째 친구! 작업실을 꾸미려고 이렇게 물건을 산 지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자개로 만든 거예요. 수제 수공예여서 나무마다 형태가 다 다르고 길이 같은 거 느낌들이 다 다른데 저는 이 친구가 약간 제 작업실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택했습니다.
이제 작업실을 꾸며볼 건데요. 바람 불거나 했을 때 소리가 나는 게 예쁘니까 천장에 걸어놓을까? 손님들이 문을 열었을 때, 들어올 때 바람이 휘 불면 샤랄라.
어? 아, 이거 구멍 뚫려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구멍 뚫린 게 아니었어요.
<laughs> 구멍인 줄 알았어.
뚫린다. 구멍 아니었어요?
짠! 끝났습니다.
짠!
이 친구는 차가운 걸 좋아하는 친구래요. 아저씨가 아까 겨울에는 물 안 줘도 된다고 하셨는데 막판에 이 주에 두 번. 오늘 물을 지금 좀 줬어요. 오자마자. 내일쯤 밖에 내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예쁘니까 예쁜이는 여기 있어. 음, 예뻐. 얘는 어디다 놓지? 음, 사실 저는 여기 천장이
구멍 뚫린 건 줄 알았거든요? 근데 구멍이 아니었어. 이 문양은 왜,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지?
지금 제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여기다 이걸 걸면 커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사진을 찍을 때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 제 마음도 있거든요. 가스 밸브는 뭔가 무서워. 내가 걸었는데 가스가 누출돼.
저 방금 뭐 하나 발견했어요. 저는 절대 남의 건물에 못을 박지 않습니다.
이렇게? 어? 괜찮나? 여기? 어떡하지? 어...
어, 여기
식물이 보였으면 좋겠으니까 들썩달싹해서
이 친구들이 피가 살짝 쏟을 수도 있지만.
볼까요? 다음번에는 좀 더 예쁜 꽃들로 잘 꾸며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안녕!